공격을 시작합니다.
야, 왼쪽에 이거 메르시 사운드였어? 발자국? 이렇게 크게 들렸냐? 일단 하늘로 갈게요. 방벽 알아서 뚫고 오세요. 조졌다.
아,
메이 한조인데? 아, 부조화 박혔어. 와, 좆됐다.
왜 죽었지 얘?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뭐야, 젠야타 올라왔어?
리필.
정면 올라왔어.
확인.
아, 천만. 야, 바티스트 물. 불사 깼어, 불사 깼어. 젠야타, 젠야타. 방벽 좀. 궁이 벌써 차. 누가 이렇게 맞았어, 메이한테.
아,
난가?
몰라, 메이 난 안 맞았는데.
궁 상태 너무 너무 컹싸한데? 젠야타 잡아줘. 디바야, 젠야타 봐줘. 디바야.
디바 우리 말 안 들려.
아니, 디바 왜 여기 와 있어?
아, 뺄걸. 아, 이런 정신이 없. 네가 젠야타 자꾸 잡아달라고 해가지고 조졌잖아. <laughs>
아니, 젠야타 잡았어야 돼. 불사신지 빠져가지고.
지금 말고, 아, 딱 우리 regroup 타이밍.
나 밑에 내려온다.
망치 온다 이거.
이거 어그로 다 끌렸다 지금.
야, 1벤 둘, 1벤 둘.
나이스 나이스. 젠야타.
야, 오른쪽 방에 한조 잡아, 한조부터 잡아.
메이 잘랐어.
나이스.
한조 잡으러 갈게.
어, 먹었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에에에에에에 한조 것도 먹어. <laughs> 한조도 먹어 이 새끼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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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편식해 왜.
어우, 잘 먹었다.
아, 내가 튕길 수 있었는데 그걸 먹었네. 나 튕길라 그랬는데.
이랬다. 인정.
까비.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아, 형이랑 나랑 안 맞죠 이제? 좋아요. 형 그냥 윈스턴 주세요.
아니야, 내가 맞춰줄게.
아니, 형 윈스턴
내가 맞춰.
아씨, 잘못 점프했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점프돼? <laughs>
어. 아니야.
뭐야, 뭔 리퍼야, 뭔 리퍼야 이거.
나 때문에 바꿨다. 야. 올라왔어 올라왔어. 리퍼 올라왔어. 좀 봐줘. 아, 야, 뭐 좀 올라와줘 같이. 정면 딜하지 말고.
라인 잡자, 라인.
라인 잡.
라인 1벤. 라인 1벤.
나이스. 야, 젠야타 바로 문다.
확인 확인.
아, 진짜 잘못 줬다. 디바 줬다.
괜찮아요.
젠야타 개피 커. 젠야타 커. 나 일로
자리야
아, 리퍼
갈게요.
1벤.
뭐해? 자는 거 왜 뛰어?
야, 리퍼 망령아 빠졌어.
야, 한조 스킬 다 빠짐.
한조 반피.
한조 스킬 다 빠짐.
아.
바티스트 문다.
힐 밴 셋. 힐 밴 셋.
어우, 힐 잘 준다, 야.
누구, 누구, 누구?
바티스트, 바티스트.
간다.
이거 힐 되나? 나이스.
네. 아, 내가 죽어, 내가 죽어.
젠야타 커. 야, 힐러 본다.
나이스. 형 살았고.
하나도 저 공buff 돼요?
트레 역행 뺐고.
어? 응. 응.
리퍼 반피. 계속 물어, 계속 물어, 계속 물어.
어.
아, 야, 리퍼 그거 받았어. 어, 야, 뭐야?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알아?
잘했다, 영훈아. 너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잘 싸울 수 있는 거야. 너도 팀 승리에 기여를 한 거야.
디바 살려, 디바 살려.
아, 형 이거 뽕건 가면 되겠다.
내가 같이 뛰어줄게.
아직 아니야.
얘기해줘. 콜 해줘야 돼.
아, 이거 너 먼저 뛰면 안 되냐? 초월 쓸 것 같은데.
아, 내가 먼저 깨 빼줄게.
아니, 초월 그냥 못 빼나 이거?
그냥 빨려면 디바 같이 와야 돼.
아, 나 죽겠는데?
물었어. 초월은 못 뺐다.
아, 그냥
에이, 힐러 둘 다 물었어, 지금. 불사장치 뺐어.
미안해.
아, 우리 둘.
아, 뭐야, 다 죽었네.
이게 없어.
아, 나, 우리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초월 못 뺐지 아직. 그냥 가야겠다 이거.
죽었어.
아니 근데 썰 게 없네?
아니, 왜 썰 게 없어? 다 썰면 되지.
초월 있으면 썰 게 없다고.
어, 얘 초월 이제 찼네. 없었네.
아 진짜? 아, 아끼다 똥 됐네. 미쳤네.
걔 초월 언제 썼냐? 왜 안 찼냐?
한 번 썼는데 아까.
아, 그래?
안 썼나?
메르시 달려오고. 방벽 깨봐. 아, 왜 안 죽네.
그거 그냥.
야, 초월 뺐어.
뽕 안 준다.
예.
뽕 지금 저 못 주나?
어, 너 줄게.
리퍼 좀 봐줘.
누구야, 야, 누구야, 잡을 수 있지?
망령아 빠졌어.
야, 뒤에, 뒤에.
Nice.
나이스
Nice, nice.
괜찮, 괜찮.
나이스.
아, 우리 뒷라인 존나 잘한다, 야.
좋았다 이거. 아, 이거 화물 밀어야 되지. 아,
야, 젠야타 드리블 쳐줄게. 메이 보자, 메이 보자.
초월 썼냐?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와.
나이스.
메이 잡아줘! 리퍼 뺐어.
힐 밴.
아, 죽었다.
리퍼 개피, 리퍼.
우리 부활 뺐어.
아이고, 누가 밀었어. 리퍼 누가 밀었어?
몰라요. 디바가 민 거 같은데 이거. 반사하는데 그거 끝까지 먹네.
와, 다 박혔다, 야.
내가 했으면 잡았을 텐데.
<laughs> 준호님 뒤에 안 죽이고 있어.
맞아야 된다.
왜?
왜? 야, 메이, 메이. 메이 시프트 뺐다.
아씨.
됐어, 됐어. 조금 다시 들어가자. 리퍼 봐줘, 리퍼 봐줘. 갉아먹어, 갉아먹어. 아, 힐 줘야 되는데.
어, 힐 줬는데? 아이고, 줬는데.
아, 이게, 아, 디바가 따로 논다, 계속. 야, 그만 죽어.
따라하면 안 되겠다 이거. 나 때문에 이거 어그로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다. 아 이거 궁 한번 써봐야겠다.
야, 리퍼, 리퍼, 리퍼 치워.
야, 형이 견제해주고 있어, 뒤에. 야, 이거, 메이.
에이 이거 시프트 빠졌다.
나 갇힌다, 이거.
메이 혼자.
어, 뭐야. 정면 못 봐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메이, 메이 그거 없어. 메이.
나 부조화야. 나 못 봐줘, 앞에.
풀다운, 풀다운.
아.
아이고.
에이 없어. 나이스. 아 이거 탱커만 있는데.
아. 밀 수가 없겠는데.
딴 거 할게 내가. 아 맥크리 나왔네. 아 이제 디바 빼고 자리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짜이,
라인 갈라줄게.
엘고 디바, 왜 아무도 안 때려주냐?
없어, 애들이.
나 방벽이 없어. 아, 뭐야.
라인 4, 라인 4.
아메가메 돌지! 아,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 젠야타 없어.
자리야, 자방 없어, 자방 없어.
왼쪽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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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어?
너무 죽는데?
리퍼 자, 리퍼 자, 리퍼 자, 리퍼 자, 리퍼 자.
자리야, 잡아!
뒤에 리퍼 잔다.
아.
아, 누가 깨웠니?
남은 시간 30초.
너 못 살리나?
아니 호근아 마이크를 해. 계속 죽는 거야. 플랭킹에서 죽는 거야 뭐야.
아, 뭐야.
리퍼 어딨어?
이거 못 살리나? 아, 메르시가 죽었구나.
어, 우리 메르시안. 이거 최대한 붙어봐, 일단. 형 뽕 있거든.
아, 방벽 깨진다. 방벽 깨졌어.
왼쪽에 뭐 있고.
아,
망치 못 막아.
아.
아, 자리 상대 자리야. 왜 이렇게 빨개?
아, 저기가 탱 싸움을 아예 안 해준다.
최고의 플레이.
새끼 물었어, 디바. 아.
2명 동시 처치.